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이더리움 클래식 말씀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암호화폐 역사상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에게서 최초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었습니다. 오늘 새벽 여섯 시 발표로 인해서 에스이씨 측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상장을 승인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기사를 잠깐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이십삼 일 현지 시간 에스이씨는 반에크 등 자산운용사가 신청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상장을 승인했다. 그리고 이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은 처음이다. 또한 이번 승인은 일련의 법적 분쟁을 거치면서 에스이씨가 암호화폐에 대해 가져온 비판적 입장을 한 걸음 더 선회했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 따라서 이번 승인으로 인해 블랙록 등 나머지 자산운용사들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거래 신청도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됐다. 이건 정말 굉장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최초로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불러일으킬 커다란 파장은 어떻게 될 수가 있을지, 그에 따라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이더리움 클래식마저 앞으로 어떠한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가 있을지 이번 시간에 방향성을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쉬워졌기 때문에 타점도 무조건 제대로 공략을 하셔야 되겠죠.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 집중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큰 수익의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백 퍼센트 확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만큼 정말 오늘 내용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함께 저와 함께 감각을 키우시면서 개인의 원칙까지도 꼭 신경 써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주셔도 코인 투자가 이번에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안정적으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늘 확인시켜드리고 있는 사실이죠. 중요한 건 알려드리는 자리에서 잘 매수를 하셨는지, 그리고 정확한 손절가를 지켜주셨는지 원칙적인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삼월 중순부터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 말대로 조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거시경제가 안 좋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아예 관망을 해버리거나 포기하는 게 정답이냐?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오를 때, 가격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매매 활동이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었다는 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진행 중일 때 활동합니다. 이때 더 공부하고 매수 비중을 쌓아가요. 바로 파동 때문입니다. 사실 더 큰 기회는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 채널 안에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이럴 때 같은 상승장이 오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더 클 거예요. 왜냐면 상승장일 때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것보다 앞전에 하락장이 끝났다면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이래서 기본적인 파동은 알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하락장에서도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을 배워서 잘만 적용할 수 있다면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서 하락장이 끝나는 시점을 잡아보고 싶다.
혹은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매매가 자신이 없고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다면 제가 무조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은 도움을 받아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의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추세를 공략해 볼 필요가 있겠죠. 항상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도 추세, 두 번째도 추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기 추세와 단기 추세를 모두 확인해보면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타점과 방향 모두가 알 수가 있다. 자, 그럼 함께 보겠습니다. 일단은 차트에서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한 것처럼 이어오던 하락 추세를 확실하게 벗어나주면서 이제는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은 이제서야 막 만들어지면서 앞으로 상승 파동을 이어갈 수 있는 첫 번째 파동이 있죠. 그리고 어제 알려드렸던 매수 자리를 확실하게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사만 삼천구백 원대 이 라인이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아래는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줄 수 있는 지지 구간들이 있으면서 앞으로 가격은 더욱더 탄탄하게 상승을 이어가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 방어를 해줄 수 있는 또 다른 요인 중 하나가 뭐예요? 사람들의 투기 심리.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다 보니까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빠르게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에 이렇게 추세가 바뀌었을 때는 급하게 추격 매수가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투자자들도 모두 알고 있어요. 하지만 내가 여기서 매수를 안 하고 버티고 있다고 하면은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땐 가장 최저점에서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되거든요. 물론 승인이 됐다고 해서 아예 가격을 한 번 더 내리고 쌀 때 매집을 한 다음 커다란 파동을 만들어갈 전략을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엔 이미 늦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사람들의 투기적인 매수 심리가 붙으면서 가격은 앞으로 상승만을 이어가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 따라서 우리는 매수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다가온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 답이 나왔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얼마나 더 큰 상승을 이어가줄 수가 있느냐. 자, 이더리움으로 예를 들면 현재 가격이 오백만 원대이지만 최대 목표가는 일각에서의 전문가들은 이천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무려 세 배가 오른다는 얘기예요. 게다가 이 무거운 시총이 세 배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시가총액의 십분의 일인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나 세 배 이상, 그 이상의 가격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얼마까지 갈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십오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주구장창 십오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쭉쭉 상승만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상승을 하더라도 조정 파동을 맞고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파동을 만들어가게 될 텐데, 이런 식으로 다음에 넘어야 할 관문으로는 첫 번째 전고점이었던 삼십 퍼센트까지 급등, 또 여기를 넘어서게 되면 다음엔 백오 퍼센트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천장이 열려 있습니다. 굉장히 유리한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가지 조건이 필요했는데 그게 뭐였어요? 추세가 살아났었을 때 공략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추세가 살아난 직후다. 그리고 그 찰나의 순간을, 이것에 대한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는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타점을 정확하게 알아봐야 되겠죠. 현재는 단기적인 매수 압력이 매우 높아진 상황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수익 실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가격이 고점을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지수는 떨어지고 있어요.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매수세가 이미 과열이 되어 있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언제든 자신이 지금 갖고 있는 수익을 안전하게 일정량 덜어내면서 단기적인 매도 압력이 함께 들어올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눌리길 기다렸다가 출발하는 지점에서 우리가 잡을 수도 있겠지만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가 단기 상승이 더 만들어진다면 그때 위에서 눌릴 수 있는 지지 구간을 함께 공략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타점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제는 확실하게 지지가 되어진 구간인 사만 삼천구백칠십 원까지 한 번 더 내려온다면 그때 매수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 자리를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고 가격이 떨어진다면 이곳을 확실하게 지켜서 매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는 어디서 잡을 수 있냐? 가격이 상승을 했었을 때는 그 다음에서 지지가 되어줄 수 있는 곳인 수평 매물대, 가격은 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그러면 이 구간은 어디냐? 이 구간은 저항받고 떨어지거나 지지를 받고 상승해주면서 횡보를 이어나갈 수 있는 애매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매하실 분들은 이 자리에서 굳이 매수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우리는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원하는 관형 안에 표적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 방아쇠를 당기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앞으로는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거예요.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셨을 때 이미 타점에 지나가 있더라. 그러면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이렇게 실시간으로 달라질 수 있는 타점들은요, 여러분들이 아무런 걱정 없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신호를 즉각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따라서 확실하고 안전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실시간 신호를 잘 따라주시길 바라겠고요. 나는 아직까지 소통방 초대에 입장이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입장 방법은 간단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확인해 드리면서 순차적으로 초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 배우길 희망하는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칠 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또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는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하겠고요. 앞으로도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함께 극복해 나가기로 하면서 누구보다 빠르게 가장 유리한 자리를 그리고 안전한 수익을 함께 쌓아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